하고 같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35페이지 한번 열어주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음악 흘러갑니다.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하나, 둘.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일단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들어주세요. 준비. 하나, 둘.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준비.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준비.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둘, 셋, 넷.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어쩌면 신세대 사랑에 대한 얘기를 나눈 것 같아요. 분명히 사랑하는 사람인데 어디 가서는 뭐래요? 솔로인 척하는 거야. 그게 이제 딱 걸린 거야, 친구한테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은 18살이기 때문에 이런 걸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19살만 됐어도 이 강의 안 해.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받아줘야 되는, 지금 어머님들 얼굴 표정이 아까 조금 전에 막 베베 꼬였네 부를 때마다 얼굴이 이렇게 정말 복꽃처럼 피더니 갑자기 그냥 시커머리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제가 강의가 안 돼요. 손, 아죠? 제목!
조사하면 다 나온다. 오늘 여러분 끝나고 나서 조사 다 해볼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너 지금 어디 있어?
시작. 자, 너라고 하면 이거는 2인칭이기 때문에 무조건 손이 너라고 하면 나가주는 게 좋아요. 자, 보세요. 너 지금 어디 있어? 이거 하는 거하고 시작. 너 지금 어디 있어? 이 노래가 틀려요. 자, 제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야. 저한테 시작. 아니, 딴 조 하지 말고 1조만 합니다. 먼저 시작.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건 잘했다는 뜻이에요. 제가 가고 있는 거예요. 2조 시작. 저 부산에 있걸랑요. 자, 지금 2조가 잘했다는 거예요. 3조 저보고 시작. 무서워서 가야 될 것 같아. 어우, 막 살빼지를 쫙쫙. 그러니까 표현이 그냥 너하고 손을 시작. 너 이거하고는 어마어마하게 틀려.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와, 시작. 그래, 이게 센스 있는 어머님은 누구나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뭐, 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 이렇게 포인트 주는 거예요. 시작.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지금 가사가 안 외워지는 어머님은 누구랑 있어, 가사 외우셔야 돼요. 자, 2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가 있어? 말을 해봐. 손을 자꾸 써야만 이 리듬을 타요. 어머니들. 자, 물속에서 가라앉지 않으려면 어떻게 한다? 계속 휘젓고 앞으로 나가려면 더 저어야만 가는 것처럼 노래도 계속 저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 준비. 하나, 둘, 시작.
너 지금 어디 있어?
헤이! 시작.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와, 아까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잘하시네. 오! 자, 그 다음에 줄 내려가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시작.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어머니들이 이렇게 좀 잘 안 되는가 하면 소리가 줄어들어. 자, 보세요. 뻔뻔하게, 뻔뻔하게, 시작.
뻔뻔하게.
그런데요, 여기 악보는 이대로 이렇게 했어요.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근데 노래 가수는 그렇게 안 불러요. 뻔뻔하게 쇼, 뻔뻔하게 쇼. 쇼가 좀 더 일찍 나와요. 시작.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해보세요. 시작.
뻔뻔하게 쇼하지
하지 말고. 예, 쇼할 때 올라가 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가자. 둘, 손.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가 있어? 뭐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자, 그런데 보면요, 뻔뻔하게 여기 한번 보세요. 뻔뻔하게 보이시죠? 근데 어머니들이 틀리는 게 뭐냐? 뻔뻔하게 말을 해봐. 뻔 하면 안 돼요. 앞에 뭐가 있다? 한 박자 쉼표가 있어요. 어머니들, 자, 지금 여러분 형사라고 생각하고 지금 조사하는 거야. 너 빨리 불어. 뻔뻔하게 입 다물지 말고. 그럴 때 사기꾼이 말을 안 하니까 한 대 때린다 생각하고 시작. 뻔뻔하게 한 대 따게 한 대 때린다 생각하고 정신 차리고 빨리 불어. 이것처럼 시작. 뻔뻔하게. 아니요, 때릴 때 뻔뻔하게가 아니에요. 시작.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3조 시작.
뻔뻔하게 쇼.
때릴 때 뻔 아니라니까요. 때릴 때 입을 다물어야 돼. 2조 시작.
뻔뻔하게 하지 말고.
쇼. 2조 제가 그대로 제가 몇 사람 이렇게 해서 그런데 소리가 뻔히 안 나왔잖아. 1조는 여유롭게 시작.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기억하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은 위에 가사도 봐야 되지만 밑에 악보에 한 박자가 있냐 없냐를 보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 손. 여러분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 헤이. 소리 질러. 아사 아사. 준비. 자, 손 들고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가 있어? 뭐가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자, 보세요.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이건 99죠. 내 자를 앞으로 내 친구가 지금은 여러분이 쳐보세요. 시작. 내 친구가 시작. 내 친구가 100점 맞으려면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내 자를 빨리 당기셔야 돼요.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1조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이렇게 해야 제가 100점을 드려요. 2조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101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조 시작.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그러니까 점수를 매기면 죽으라고 합니다. 신기한 게. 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자, 가봅니다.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자, 이것도 보세요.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시작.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그런데 조금 전에 배운 거죠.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시작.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여기도 당겨주셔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자, 앞에 보세요. 에이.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갑니다. 들어보세요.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시작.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자, 보세요. 저 위에 손. 혹시나 했는데, 혹시나 했는데, 시작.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높낮이. 예. 시작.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시작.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맞습니다. 거기를 꼭 기억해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하나, 둘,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자, 들어보세요.
딱 걸린 거야.
딱 걸린 거야. 시작.
딱 걸린 거야.
어우, 대박. 저 보세요. 시작. 딱 걸린 거야. 이렇게 하면 99점. 어머니들 딱자 앞에 보세요. 반박자가 있어. 그러니까 어머니들 딱이 아니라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어머니 손 들어보세요. 오른손 보세요. 딱 올라올 때 딱이야. 시작. 딱 올라올 때 딱이라고. 시작. 딱. 자, 세 번 연속. 시작. 딱, 딱, 딱. 1조 세 번 시작. 지금 딱 걸렸어요. 지금 틀린 거. 5명이 틀렸어요. 2조 시작. 여기도 5명 틀렸어요. 지금 걸렸어요. 자, 2, 3조 시작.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딱 걸린 거야. 이거예요, 여러분. 자, 가본다. 자, 하나, 둘, 셋, 넷. 딱 걸린 거야. 여기까지 박수 소리 질러! 아싸! 3조 아자! 가수! 송태호가 아니고 윤태화한테 정신 바짝 차리세요. 자, 2조 아자! 제목! 오. 1조 아자! 오늘 며칠?
1조가 지금 이제 다 물어봐서 송강호만 물어보겠다. 오늘 며칠? 위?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기까지 여러분 가는데 쉬운 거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어머니들 준비, 서! 자, 준비. 둘, 셋. 에이, 아싸! 사랑해요, 송강호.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 번 시작. 오빠! 하나, 둘, 손 들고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랑 있어? 말을 해봐. 때리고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둘, 하나, 둘, 셋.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분이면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소리 질러! 자, 이제 드디어 제목이 나오는 곳입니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해보세요. 시작. 어머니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형사야. 송파 형사들이야. 이 나쁜 놈이 여기 있는 거야. 조사를 하고 있어. 그 여러분 조사할 때 말을 잘 안 하거나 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좀 무서워요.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이래야지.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얘 불어라? 이렇게 안 해요. 안 그래요, 어머니들? 좀 무섭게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이렇게 좀 손을 팍팍 찔러야지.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이게. 자, 1조 1조 형사, 1조 형사 저한테 시작. 저는 불 게 없습니다. 잘 못했다는 뜻이에요. 2조 시작. 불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4대질이야 뭐. 3조 시작. <laughs> 보셨죠? 지금 2조 3조는 뭐예요? 손이 4대질을 막. 1조 저에게 다시 한번 시작. <laughs> 그거 기억, 이 노래. 근데 너가 너 조사 빨리 들어와. 시작. 너 조사. 다시 한번 시작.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아들이 너 아들 너 뭐하고 어제 안 들어왔어? 엄마 공부하고 왔어요. 그럼 뭐라고요? 시작. 너 조사하면 다 여보, 왜 빨리 들어갈 거 왜 안 들어와서? 친구가 상을 당해서. 그럼 시작. 아니야, 너 할까 봐. 아버님한테 너 했다 맞아 죽습니다. 자, 아버님한테 너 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거는 또래 친구들한테 쓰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준비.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자, 그 다음 앞에 보세요. 갑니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확실하게 다 물어봐. 시작. 확실하게 다 물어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갑니다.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하나, 둘, 셋, 넷. 소설 쓰지 마. 어머니 소자가 높아. 시작. 소설 쓰지 마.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졸른 척 기울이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여러분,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셋. 소설 쓰지 마. 자, 드디어 이제 오른쪽 장으로 넘어가는데 잘 들어보세요. 한번 더 갑니다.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자, 여기서 조심할 게 뭐냐면 눌러봐 하면 안 돼요. 앞에 눌은 짧고 뒤에 눌이 길어요. 저 보세요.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저 보세요. 눌러봐 눌러봐. 시작. 눌러봐 눌러봐. 그렇죠. 앞에 눌은 짧고 뒤에 눌이 길어요. 시작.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요즘은 영상통화가 있어서 어디 가 있어도 다 알아내요. 자, 해보세요. 시작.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작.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자, 눌러봐는 위에 멜로디가 높고요, 돌려봐는 멜로디가 내려가. 그러니까 눌러갈 때 위에다 치고 돌려봐는 살짝 내리세요. 시작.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시작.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자, 드디어 이제 끝나갑니다. 보세요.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시커먼 너의 속이, 시커먼 너의 속이. 손으로 시작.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질러. 아서 이렇게 해놔 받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2절 갑니다. 여러분들. 자, 앞에 보세요. 갑니다. 박수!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가 있어? 뭐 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여러분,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둘, 셋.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리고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너 나의 미모를 봐.
자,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또 정동진이라는 작곡가는 바꿔버렸어요. 이렇게 끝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여기다가 하나 또 소스를 치면, 저 보세요. 너 시작. 너 나의 미모를 봐. 시작.
나의 미모를
이 뜻이 뭐냐? 이렇게 이쁜 나를 놔두고 왜 딴 데 가서 솔로인 척하고 다녀? 나 좀 봐봐. 이 뜻이야. 너 시작. 너 나의 미모를 봐. 자, 제가 사랑하는 남자야. 저한테 해보세요. 1조 시작.
너 나의 미모를 봐.
어머나! 지금 1조는요 다 대박. 2조 보겠습니다. 시작.
너 나의 미모를 봐.
2조 물어보겠습니다. 아자, 1조가 이쁜가요? 2조가 이쁜가요? 참 겁이 없죠. 네, 이렇게 거짓말해도 1조가 이뻐요 하면 참 좋을 텐데. 자, 3조 저에게 시작.
너 나의 미모를 봐.
3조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쁜가요? 광호가 이쁜가요?
자, 이렇게 표현을 시작. 너 쥐고 나의 미모를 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자, 앞에 보세요. 자, 음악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너 나의 미모를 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남자는 많아.
시작. 남자는 많아. 하나, 둘, 셋, 넷. 남자는 많아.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갑니다. 들어보세요.
한 번만 더 장난치면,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나를 놔두고 딴 데가 솔로인 척하면 장난만 쳐봐. 이 뜻이에요. 시작. 한 번만 더 장난치면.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장난치면. 그 다음 들어보세요.
바로 굿바이야.
바로 굿바이 뜻이 뭐예요? 너무 땡이야 이제 이게. 바로 굿바이야. 시작. 바로 굿바이야. 하나, 둘, 셋, 넷. 바로 굿바이야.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바로 굿바이야. 소리 질러. 끝났습니다. 하다가 박자 놓쳐도 그냥 박수치고 노시면 돼요. 다른데 다 몰라도 여기만 따라하면 돼요. 시작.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이거만 하면 돼요. 시작. 오늘 집에 가면 손이 한 1cm 길어졌을 거야. 하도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 출발해 보겠습니다. 갈까요? 가자! 준비! 소리 질러! 여러분 준비! 아서! 아서! 사랑해요 송강호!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가 있어? 뭐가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손 들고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둘, 셋, 넷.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에이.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속이 나는 다 보여.
소리 질러! 여러분 다같이 아싸! 오빠 한번 시작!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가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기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여러분 하나, 둘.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헤이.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하나, 둘, 셋.
너 나의 미모를 봐. 남자는 많아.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바로 굿바이야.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바로 굿바이야.
소리 질러!